나만 몰랐던 다이소 꿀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변기 안쪽 틈새를 청소할 때마다 솔이 잘 닿지 않아 불편한 적 있으시죠? 이제부턴 이 변기솔을 사용해 보세요. 이 제품을 보면 변기솔 끝부분이 위로 올라와 있어 변기 안쪽 틈새 공간이나 이 물구멍 안쪽을 청소할 때 정말 깔끔하게 닦을 수 있답니다. 두 번째, 욕실 수전에 낀 아주 심한 물때 제거할 때 어떻게 청소하시나요? 이제부턴 스테인레스 클리너를 사용해 보세요. 이 제품을 보면 앞면에 수전 그림이 있어 물때 제거용이라는 걸 알 수 있답니다. 수전에 클리너를 칙칙 뿌려주고 십 분 정도 기다려줍니다. 그리고 물로 헹궈준 후 가볍게 닦아주면 아주 심한 물때 얼룩도 깔끔하게 지워진답니다.